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계보 속에 구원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의 계보에는 여자를 기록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의 계보에는 다섯 명의 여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약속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이루셨습니다.
유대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물로 세례를 베풀었던 세례 요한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 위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세례를 받으신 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중요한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자라. 세례를 받으신 후 예수님은 성령님에게 이끌리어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로 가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의 금식을 하실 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마귀는 총 세 번이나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첫 번째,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두 번째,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실 것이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세 번째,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다른 무엇이 아닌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시작하기 앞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부르시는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비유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단다. 누군가 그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게 된다면 가진 것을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려고 할 것이다. 이 땅에서 우리가 귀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의 나라는 그 무엇보다 귀한 것입니다.
오병이어, 다섯 개의 빵, 두 개의 물고기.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배가 고픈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이것을 바로 오병이어 이야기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능력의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기적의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십니다.
시몬의 장모를 치유하시는 예수님. 온갖 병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치유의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병든 사람들을 치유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악한 귀신 들린 사람들 만나십니다. 그 귀신의 이름은 레기온 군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으시는데 귀신이 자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려 이천 마리의 돼지를 희생하면서까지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돼지가 아까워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영혼을 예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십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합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시면서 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던 사람이 강도들을 만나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매를 맞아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았지만 피해서 지나갔습니다. 그 뒤 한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그를 정성껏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 사랑을 베푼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예수님께서는 길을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태는 세리라는 직업으로 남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자신의 주머니를 두둑히 채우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리를 죄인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을 매우 싫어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마태를 보시고 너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태의 집으로 가셔서 식사를 같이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외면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모두를 부르셔서 용서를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끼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가장 먼저 가신 곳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 보니 그곳에는 돈을 바꾸는 사람들과 비둘기와 양을 파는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상과 의자를 엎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왜 너희들 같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느냐? 예수님께서는 성전이 원래 목적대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곳으로 되돌려 놓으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만찬을 시작하셨습니다. 먼저 떡을 가져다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그 다음 예수님께서는 잔을 가지고 감사 기도를 하신 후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다 이것을 마셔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지키신 마지막 유월절을 통해 자신을 통해 더 이상 희생 제물이 필요 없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예수님은 로마의 군사들에게 잡히게 됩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거짓 증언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말씀처럼 어떠한 말씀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제사장이 다시 한 번 더 물어보았습니다. 네가 찬송받으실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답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니라. 인자가 전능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은 것처럼 하늘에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대제사장과 많은 사람들은 신성 모독이라는 죄로 예수님이 사형을 받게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때리고 침을 뱉고 예수님을 모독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왕으로 오셨지만 세상은 예수님을 시기 질투하며 예수님을 죽임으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죄 때문에 묵묵히 받아들이셨습니다.
이스라엘에는 가장 무섭고 끔찍한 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 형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무시무시한 십자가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큰 소리로 조롱하고 손가락질로 하며 비웃었습니다. 가시면류관을 예수님께 씌우며 갈대로 그분을 치시고 침을 뱉고 조롱하였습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셨지만 변명 없이 우리를 대신해서 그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비참하고 고통을 당하시면서까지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를 통해 없애주셨고 예수님을 통해 언제든지 우리가 주님의 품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로 싸고 바위 속 돌무덤에 장사하기 위해 넣었습니다. 유대인의 안식일 다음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예수님을 장사하기 위해 준비한 향품과 향유를 가지고 새벽부터 무덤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 무덤에는 돌이 옮겨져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모습을 보고 근심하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녀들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서 찾지 말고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말하신 것을 기억해라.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셨느니라. 그녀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그 뒤 많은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바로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